안녕하세요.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시금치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식재료 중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작물 중 하나가 감자죠. 감자 심는 방법과 재배 방법, 그리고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자의 재배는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의 시설 재배로 나뉘는데요. 환경에 따라 거의 1년 내내 심을 수 있는 작물이긴 하지만 시기에 맞는 작형과 품종, 그리고 재배 방법을 선택해야지만 품질 좋은 감자를 성공적으로 재배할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은 재배 방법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다룬 영상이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꼭 품질 좋은 감자를 수확해 보시길 바랍니다. 농사를 스마트하게, 스마트한농부. 봄 감자 재배의 경우 농경지 이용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여러 가지 재배 기술이 존재하지만 오늘은 그중 감자 싹을 틔워서 심는 비닐 피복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우선 맛있는 요리를 먹기 위해서는 좋은 식자재를 선택하듯이 고품질의 감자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좋은 씨감자를 선택해야겠죠. 앞서 말씀드린 봄, 여름, 가을, 겨울 시설 재배의 작형 중 재배하려는 작형에 맞는 품종으로 바이러스나 역병 등에 감염되지 않은 씨감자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감자를 몇 년 동안 계속 재배하다 보면 바이러스 감염이 심해 생산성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씨감자는 시, 군의 농업기술센터나 행정기관을 통해서 정부 보급종을 신청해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씨감자 채종 농협이나 민간 씨감자 생산업체에서 구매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씨감자를 구매하셨다면 씨감자는 가을에 준비해 겨울 동안 저장한 후 심기 20일에서 30일 전에 꺼내 휴면을 깨우고 심어야 싹이 빨리 나오기 때문에 상황 싹 틔우기를 실행한 후 심어주는데요. 싹 틔우기 방법은 저장고에서 꺼낸 씨감자를 따뜻한 실내나 하우스로 옮겨 싹이 3에서 5cm 정도 나오면 바람이 잘 통하는 상자에 넣어줍니다. 싹 틔우기를 하는 이유는 싹을 틔운 감자는 출현을 앞당기고 조기 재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늘이나 약한 빛이 들도록 쌓아놓거나 바닥에 거적을 깔고 씨감자를 펼쳐놓아 싹이 튼튼히 자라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상황 싹 틔우기를 하는 동안 씨감자를 잘라줘야 하는데요. 감자를 심기 일주일 전 씨감자를 5분 의사 정도 절단해 주셔서 절편이 완전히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자른 면이 잘 치유됩니다. 이때 잘라주시는 칼은 열탕 소독을 통해 자르는 과정에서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예방해 주셔야만 합니다. 이렇게 잘라준 감자는 치유 과정을 거치는데요. 자른 면의 치유를 위해 온도는 14에서 15도, 상대 습도는 85에서 90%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심기 하는 시기는 중부지방의 경우 3월 중순부터 3월 하순, 남부지방은 3월 상순이나 중순경이며 가을 재배의 경우 중부지방은 8월 초에서 8월 중순, 남부지방은 8월 중순에서 8월 하순경이며 아주 심을 때 싹의 길이는 1cm 내외가 좋습니다. 감자를 심기 전 먼저 밭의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겠죠. 감자밭은 시바르 약 300평을 기준으로 완숙 퇴비 2000kg, 요소 22kg, 용과린 45kg, 염화칼리 22kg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과정이 다소 어렵고 복잡하시다면 감자 전용 복합 비료를 사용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비료를 살포해 주신 후 경운과 로타리 작업을 해주시고 감자를 심기 하루 전이나 감자를 심는 날 이랑을 만들어 아주 심는 것이 좋은데요. 감자 심는 방법에 따라 한 줄 심는 경우에는 이랑 너비 80cm, 심는 간격은 20에서 30cm로 두 줄로 심는 경우 이랑 너비는 100cm, 심는 간격은 20에서 30cm, 폭은 40cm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감자는 너무 가깝게 심으면 알이 작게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심어주시는 것이 좋으나 가공용 감자는 포기 사이를 20에서 25cm로 해 큰 감자가 적게 달리게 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 조절해서 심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봄 감자의 경우 봄에는 대부분 건조하고 밤의 최저기온도 빨리 낮아지기 때문에 감자 생육과 수량면에서 두 줄로 심어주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씨감자는 얕게 묻고 싹이 올라올 때 북주기 해주시는 것이 좋지만 최근에는 비닐 피복으로 북주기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아주 심기 할 때 감자 싹이 완전히 묻히도록 7에서 10cm 두께로 흙을 덮어줍니다. 여기까지는 대부분 봄 감자를 기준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정보들인데요. 만약 가을 감자를 재배하는 경우에는 봄 감자와 다른 점이 많습니다. 가을 감자의 경우 한 줄 재배와 두 줄 재배의 큰 차이는 없으나 냉해 피해를 우려하고 충분한 깊이에서 감자가 많이 달릴 수 있도록 깊이 심어주는 봄 감자와는 다르게 가을 감자는 5cm 미만으로 최대한 얇게 심어주어야 하며 봄 감자 재배와는 다르게 가을 감자의 경우 씨감자를 잘라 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을 감자의 경우 씨감자를 구입한 뒤 싹을 틔우지 않고 통감자를 그대로 심어주는데요. 이유는 8월에 고온 다습한 환경 탓에 씨감자를 자르고 건조, 치유 과정을 거치더라도 씨감자가 썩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가을 감자를 얕게 심어주는 이유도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역과 환경 조건에 따라 씨감자를 잘라서 심는 경우도 많으니 알맞은 조건에 맞게 판단하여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시기에 맞는 재배 방법을 선택하는 과정은 농사의 실패 여부를 결정지을 만큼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비닐은 투명 비닐을 주로 사용하긴 하지만 흑색 비닐 또는 배색 비닐을 사용하기도 하며 감자를 심은 후 20일에서 30일이 지나면 싹이 땅 위로 올라옵니다. 이 싹이 올라오는 시기에 피복 비닐에 구멍을 뚫어 고온 피해를 예방해 주어야 하는데요. 지역 특성상 비닐 피복 위로 올라온 싹이 늦서리의 피해가 염려될 경우에는 싹이 올라오는 부분을 5에서 7cm 부분을 칼로 찢어 서리 피해를 예방해 주셔야 합니다. 감자 수확 시기는 지상부가 말라 죽기 7일에서 10일 전 잎이 누렇게 변하는 시기에 해주시면 됩니다. 늦어도 여름 장마철이 시작되기 전에 수확 작업을 끝마쳐 주셔야 하는데요. 수확 시기에는 감자의 박피, 절단, 균열, 타박 등의 감자의 손상을 최소화시켜야 하고 수확된 감자는 직사광선에 노출되거나 고온 또는 저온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수확한 감자는 상처를 치유한 다음 저장해 주셔야 하는데요. 일반적인 상처의 보호 조직은 온도가 높을 때 효과적으로 재생하지만 20도 이상에서의 고온에서는 세균이나 곰팡이류 또한 활동이 왕성하기 때문에 20도 이상의 온도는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때문에 최적의 상처 치유 조건은 온도 12에서 18도, 습도 80에서 85%의 조건에서 10일에서 14일 정도가 좋은데요. 이때 적당히 환기가 되는 장소를 선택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감자의 저장은 호흡량을 줄여 체내 대사를 최소한으로 억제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감자는 3에서 8도 사이에서 가장 호흡량이 적으며 광, 창고 등 건물을 이용한 보통 저장과 저장, 땅속 저장, 반지하식 저장 등 자연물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감자는 안토시아닌과 같은 기능성 물질과 비타민 등 풍부한 영양소가 있어 식품 가공 산업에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며 우리 생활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 중 하나죠. 이번 기회에 재배 환경에 알맞은 작형과 재배 기술을 선택해 고품질의 감자를 수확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스마트한농부는 농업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곧 있으면 구독자가 20만이 되는데요. 스마트한농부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